그럼 이 주문 다음에 이제 청구 취지, 항소 취지, 즉 원래 원고가 그 다음에 항소인이 내세웠던 이 신청의 내용을 그 다음에 써줘요. 그런데 지금 청구 취지 본소는 굳이 요 말 또 안 써준 거예요. 아까 주문의 두 번째에 해당하는 거와 같다라고만 지금 표현해 주는 거, 표현해주고 다시 쓰지는 않네요. 근데 여기 예비적 청구 취지가 하나 있는데, 여기가 밀양지원에서 접수된 근저당 설정 등기의 피담보 채무가 일억 원임을 확인한다. 원고는 당심에서 예비적 청구를 추가하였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당심. 당심이니까 뭐예요? 여기 항소심에서. 항소심에서 예비적 청구를 추가하였다. 일 심에서는 주의적 청구만 있었던 거고, 지금 항소심 와가지고 원고가 더 이렇게 확실하게 하려고 예비적으로 일억 원이 채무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예비적으로 청구를 추가해서 내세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우리가 배웠던 거를 잘 보세요. 객관적 병합인데, 객관적 병합, 소의 객관적 병합이라는 것을 우리가 민사소송법에서 배웠어요. 객관적 병합 속에는 단순 병합이 있고 예비적 병합이 있고 선택적 병합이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배웠어요. 뉘앙스는 알겠죠? 예비적은 뭐예요? 어떤 우선적으로 뭔가를 내세우고 그게 오케이 되면 굳이 밑으로 내려올 필요 없는데, 그 주의적으로 일차적으로 내세운 게 안 되면 밑으로 내려와서 그거 판단해달라는 게 어떤 주의적 예비적 관계인데, 저기서는 예비적 부분에 대한 판단은 실은 안 들어가요. 왜 그래요? 주의적 부분이 받아들여지니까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뭐예요? 일단 내세운 거를 해달라고 했고 거기서 오케이 하면 굳이 두 번째 거 내려갈 필요가 없죠. 예비적으로 내려갈 필요 없죠. 첫 번째 게 오케이 안 되면 두 번째로 내려가겠다라는 취지로 지금 신청을 한 거니까. 그런데 첫 번째 게 그냥 인정돼 버리면 예비적은 안 내려간다라는 거죠. 되겠죠? 그렇게 해서 주의적, 예비적 이런 개념이 지금 일, 민사소송법에서 배웠던 개념인데, 이게 지금 항소심에서 이루어졌어요. 항소심. 그러면 이거 우리가 민사법 배울 때 잘 보세요. 소를 지금 객관적 병합이 나오는 게 애초부터 주의적, 예비적으로 해서 내세울 수도 있지만, 소송 도중에 소를 변경해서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된다. 이런 말을 엄청 민사소송법 시간에 했는데 그, 그때는 이해했다가 지금 다시 또 잊어버렸을지 몰라요. 잘 보세요. 원래부터 주의적 예비적으로 원래부터 고유의 원래부터 내세울 수도 있지만 하다가 좀 찜찜하니까 아, 이거 하나 더 붙여야겠다. 도중에 붙일 수 있다라는 거죠. 도중에 붙일 수 있는 건 언제까지? 항소심 변론 종결 시까지, 즉 사실심 변론 종결 시까지 붙일 수가 있어요. 그 교과서 다 우리가 있던 건데 그걸 지금 문장으로 우리가 보던 거를 지금 이걸 내가 판결문을 해설하면서 나도 진짜 어? 그것을 상상으로 뭐 이렇게 막 사례져서 뭐 하는 것보다 지금 판결문의 그런 상황이 지금 판결문을 통해서 원래 그럼 기록 보면 더 확실한데 지금 판결문을 보면서 우리가 역으로 추적 지금 하면서 그 설명을 내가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과서에 그렇게 있었어요. 문장을 보세요. 그러니까 원시적으로 고유의 이런 객관적 병합이 있는 상황이 뭐 기본이겠지만 후발적으로 후발적으로 사실심 변론 종결시까지 소를 변경할 수 있다. 그럼 소를 변경한다는 변경에 나한테 수업 들었던 사람 잘 생각해보세요. 변경의 개념은 우리가 교체하는 변경만 자꾸 떠올리는데 추가하는 것도 변경이다. 그 얘기를 계속했죠. 우리가 뭔가 교체하는 것만 자꾸 이미지가 거기에 생각을 한정하면 안 된다. 추가하는 것도 변경이다. 그러니까 원래 주의적 청구라는 A 청구를 내세웠다가 지금 이 사람 한 거는 A 플러스 B라는 예비적 청구를 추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소를 변경한 거예요. 소를 변경한 것의 결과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 속에서 예비적 병합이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잘 설명할 수 있겠어요? 지금 상황이? 원래 주의적 청구만 내세웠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주의적 청구만 내세웠을 때는 뭐 주의적 청구란 말 쓸 필요는 없죠. 그런 청구를 내세웠어요. 그러다가 일 심에서 이 사람 깨졌어요. 대법원 청구에서 깨지니까 지금 항소하면서 뭔가 더 막 여러 가지 궁리를 했어요. 그래서 일억 원이 채무 받을 권리 있는 것에 확인 소송을 후발적으로 추가적으로 소변경을 했고 그 결과 객관적 병합이 후발적으로 벌어져서 주관적, 아니, 주의적, 예비적, 객관적 병합이라는 틀 속에서 그런 병합이 벌어진 거예요. 나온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이게 교과서에 우리가 배웠던 거예요. 복잡한 소송 형태로 배운 거예요. 그때는 내가 무슨 예를 하나 들어줬어요. 여러분이 교과서 하도 어려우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뭐 얘기했어요? 에피소드로 뭘 얘기했어요? 일 심에서 손해배상 청구를 잘 생각해. 나한테 수업 듣는 사람 무슨 얘기했냐면 어떤 어린애가 막 태어나면서 조금 조금씩 애가 좀 발육이 더 더뎌지면서 다섯 살, 여섯 살 될 때 뇌성마비 막 완전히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병원 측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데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가 일 심에서 뭘로 졌어요? 시효로 졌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그래서 일단 항소를 하고 항소심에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삼백구십 조 계약책임 불이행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나 더 붙였다. 왜 그랬느냐? 계약 책임으로 인한 손해배상의 시효는 십 년인데 불법행위에 기한 것은 발생한 때부터 하고 안 때부터 해가지고 삼 년, 십 년인데 일반 계약 책임으로 하면 십 년이 돼가지고 삼 년짜리 시효가 안 걸리면서 그래서 그 시효를 피해가려고 항소심에서 계약 책임 불이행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나 더 했다. 그런 상황 내가 설명했던 거 잘 생각해서 수업 들었던 사람. 그 경우는 뭐였어요? 항소심에서 소를 추가했다라는 말 이전에 거기서는 또 하나 뭐가 나와야 돼요? 소송물 이론이 나왔었어야 되잖아요. 그때는 그 경우는. 왜? 신소송물 이론이면 손해배상이라는 것에 하나의 덩어리 속에 공격 방법이 복수로 나갈 뿐이고 신소송물 이론에선 그렇게 되고 구소송물 이론에 의하면 별개의 실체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별개의 소송물로 포착하니까 소가 후발적으로 복수로 되는 변경이 되는 거고 한편 그 경우는 후발적으로 소변, 소변경에 의해서 후발적으로 선택적 병합이 된다. 구소송물 이론에 의해서 선택적 병합이 된다라는 설명을 했는데 어, 오늘 시작 오 분까지는 표정이 밝더니 지금 이제 표정이 어두워지고 있어. 지금 어때? 어, 오늘부터 이상해? 막 이론이 나오니까 구소송물 이론, 신소송물 이론, 소변경, 소의 객관적 병합, 어? 그 다음에 예비적 병합, 선택적 병합, 용어 하나도 아는 거 없어? 갑자기 이상해져? 이거 끝났네. 끝났어. 이거 어떻게 해? 어? 괜히 이거 쉽게 하려다가 더 이상하게 미궁으로 가네 우리. 어? 그냥 확 넘어갈 걸 그랬나? 잘 봐봐. 지금 이, 이 말이 나와서 그랬어. 원고는 당심에서 예비적 청구를 추가하였다. 항소심에서 예비적 청구를 추가했어. 그러니까 소변경을 한 거야. 소변경 끝에 소의 객관적 병합이 후발적으로 벌어졌고 그 종류는 속에서의 종류는 예비적 병합이 벌어진 거야. 그제? 이해됐어? 더는 설명 안 할게. 그 다음에 반소가 들어왔다고 이제 얘기해 주지. 그래서 반소는 이렇게 해서 밀양지원에서 접수된 이 등기번호 일이칠팔공호로 마친 근저당 설정 등기의 말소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 피고가 반소를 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잘 봐봐. 객관적 병합 배우고 고유의 본래의 객관적 병합이 있었고 원고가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 시키는 게 소변경이고 피고가 후발적으로 객관적 병합을 만드는 게 반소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저번 때 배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피고가 반소를 내니까 원고의 본소에 대해서 피고가 반소하니까 피고에 의해서 그 부분서는 후발적으로 복수의 청구가 생긴 거지. 본소라는 청구 하나와 반소라는 청구 하나가 생긴 거지. 그치? 그렇게 해서 피고가 반소를 냈네. 그지? 그래서 이해하겠죠? 그 다음에 항소를 한 사람은 원고가 항소를 했지. 원고가 항소를 했는데 주문과 같다 해서 요번에는 항소심에서는 일억 원 줘야 된다라고 이런 사건의 내용상 대여금으로 인정해서 갚아야 된다. 이런 판결이 내려진 거지. 여기 보니까 이 밀양지원에 등기가 되어 있네. 밀양지원. 그러니까 아마 이 지금 등기는 밀양에서 했어. 밀양은 대구 밑에 부산하고 대구쯤 사이인 거야. 그래서 내 이 변호사들이 그때 어제는 내가 상상으로 이 복대리가 뭐 통영에서 하고 어떤 창원하고 하지 않았는가 했는데 내가 요 여기는 지금 추적을 못했는데 요 변호사의 사무실과 요 사람들 사무실을 보니까 어떤 상황이었냐면 요 사람 피고가 지금 반소를 내게 된 반소에 내게 된 따라붙은 변호사의 사무실이 밀양에 있더라고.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 등기가 지금 밀양에 돼 있었어. 피고가 반소를 낸 요, 요 부분에 요 등기가 밀양에 있는 거야. 밀양에서 등기가 된 거야. 그래서 이 반소 내는 피고 측의 변호사가 어, 요 변호사 사무실이 내가 추적해 보니까 밀양에 있더라고. 그 다음에 요 사람, 그러니까 밀양에서 하다가 아마 지금 조금 부탁을 한 것 같아. 이 복대리인, 피고 측의 복대리인의 주소는 어, 창원은 아니고 음, 뭐지? 통영에 있더라고, 통영. 그러니까 통영에 있는 변호사한테 원고 측이 통영에서 지금 시작했으니까 아마 반소는 이, 이쪽에 밀양에 있던 변호사가 붙었다가 지금 뭔가 일부분 복대리 시킬 때 통영에 있는 요, 요 쥐가 통영에 있는 법무법인이더라고. 그래서 요 사람한테 부탁 좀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복대인으로 등장해. 원고 측은 원고 측은 요 변호사, 원래 변호사가 통영에 있는 변호사인데 여기는 지금 파악이 안 돼. 그러니까 그 저번 때 얘기했듯이 뭐 자기가 통영에서 직접 가기 뭐해서 창원에 있는 변호사한테 부탁했는지 그게 이제 내가 상정했던 건데 확인은 못 하는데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있어. 하여튼 여기 통영 변호사더라고. 요, 요, 요 변호사는. 근데 여기는 못 파악했어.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개략을 봐서.